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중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네, 오늘은 나는 믿습니다. 14번째 시간으로 그동안 해왔던 우리 이 사도신경의 말씀을 나누는 것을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작년 10월부터 제가 시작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매주 제가 설교를 하는 것이 또 아니고 계속해서 이게 이 다른 설교자들이 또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긴 했지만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시죠? 네, 사실상 여러분들 아마 이전에 담임 목사님 하이델베르그 강해를 하시면서 사도신경을 다루었기 때문에 아마 복습하는 어떤 시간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고백이 남의 고백이 아니라 누구의 고백입니까? 우리의 고백, 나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대로 내가 매 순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것을 내가 외웠다 또는 의미를 안다, 나는 누구에게 뭐 말할 수 있다, 그것도 좋지만 내가 그것대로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고백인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인생의 어떤 그 마지막 때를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나의 어떤 인생의 끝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또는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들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내가 한 몇 살 때까지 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우리 늘 푸른 우리 교구의 외침이 무엇입니까? 100세 인생이죠. 그렇죠? 하지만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많이들 들으셨을 것입니다. 어떻게 사느냐, 그리고 어떻게 내가 이 생을 끝내고 하나님의 나라 오는 세상을 맞이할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성도의 바람직한 자세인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이제 오래 사는 것을 그래도 좋아할 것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아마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의 삶이 너무 고되고 힘들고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못 살겠다, 가끔 저희 8살 된 현지도 못 살겠다고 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네, 속으로 네가 인생을 하냐. <laughs> 네, 8살도 못 살겠다고 하는 시대입니다. 어쨌든 오늘 그래서 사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 특히 이 고백에서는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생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근데 이 영생이란 단어 또는 영생이란 표현이 종종 우리에게 좀 약간 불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실 때 있지 않으십니까? 왜냐하면은 그동안 우리 기독교, 특히 한국교회에 있어서도 이 영생에 관련된 사이비 이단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영생교도 있었고요. 또 영생수를 파는 어떤 이단도 있었고요. 그런 식으로 영생을 거론하면서 자신들의 어떤 거짓된 교리와 자신들의 어떤 그 유익을 추구하려고 했던 그러한 수작들이 있었기 때문에 영생이 종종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것이죠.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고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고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영생은 중요한데 그런 거짓 사이비 이단 때문에 영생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안타까운 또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찾아보니까요, 교주 조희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조희성이 만든 영생교가 있었고요. 그리고 많은 이단들이 물 장사를 많이 했습니다. 영생수, 생명수, 그런 기적의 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을 많이 팔았더라고요. 네, 근데 많이 팔렸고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은 뭐 이뻐지고, 예, 또 그걸로 뭐 이게 막 가전제품도 고치고 뭐 다양한 기능이 있다고 하면서 많이 팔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기가 막히고, 네, 얼토당토하지 않은 그러한 이야기들이지만 과거에는 왜 그게 먹혔을까요? 아마 시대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도 있었겠지만 말씀에 대한 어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렇죠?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을 제대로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믿어, 그냥 나만 따라와 하는 어떤 그러한 식의 어떤 신앙생활을 했던 결과 그런 이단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그것들과 어떤 점이 다른 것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일단 다시 한번 일반적인 영생의 개념을 먼저 좀 다뤄보겠습니다. 보통 영생을 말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 걸 영생이라고 하죠? 안 죽는 거, 그렇죠? 오래 사는 것을 넘어서서 죽지 않는 것. 근데 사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 바라십니까? 아니죠. 나의 어떤 이 아름다운 미모와 나의 어떤 이 혈기왕성한 이 어떤 이 에너지를 유지한 채 살고자 했던 바람을 표현한 게 무엇입니까? 무병, 장수, 불로 장생이에요. 그냥 장생이 아니라 불로 장생이에요. 늙지 않는 오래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병이 없는 오래 삶이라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그 노년의학과라고 하는 어떤 학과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어떤 그 의사가 하는 얘기가 아무리 인간이 오래 살더라도 결국에는 무엇이 길어진지 아십니까? 생로병사 중에 무엇이 가장 길어질까요? 병이 제일 길어진대요. 생로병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병만 길어진대요. 그러니까 오래 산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뭐가 있어요? 죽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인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중국의 시황제가 원했던 바로 그 장수, 불로초를 추구하면서 찾아다니면서 했지만 결국 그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른 나이 50도 안 되어서 왜 죽었는지 아십니까? 찾아보니까 수은 중독이라고 합니다. 수은이 몸에 좋다라는 어떤 그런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수은을 많이 이제 먹고 취하고 해가지고 중독으로 죽음을 맞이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은 어쨌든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늙지 않은 것을 바라는 것이죠. 지금의 나의 힘과 어떤 나의 어떤 이 명성과 나의 어떤 그런 아름다움 이런 것을 갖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기대하면서 바라면서 다양한 어떤 문화 작품들도 나오곤 합니다. 드라마에도 그런 게 많이 있었죠. 여러분 혹시 도깨비라는 드라마 아십니까? 여러분 금나와라 뚝딱 그 도깨비 아닙니다. <laughs> 2016년도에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뿔 달린 그리고 방망이 휘둘리면서 금나와라 뚝딱 하는 그 도깨비가 아니라 잘생겼어요. 네, 공유라는 배우가 그 도깨비였는데 키도 크고 <laughs> 잘생기고 더군다나 부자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상태로 계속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태어나고 뭐 자라고 죽어가지만 그 사람은 그 상태로 계속해서 그냥, 물론 거기선 그것이 하나의 어떤 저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그러한 삶을 계속 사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되게 부러워하는 것을 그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비슷한 작품 중에 그런 작품이 있더라고요. 별에서 온 그대. 여기는 외계인 컨셉인데요. 여기서도 그 별에서 온 그 사람이 잘생겼어요. <laughs> 근데 그 사람은 조선시대부터 늙지 않고 계속 그대로 살아요. 어쨌든 동일한 어떤 그런 이 컨셉이지만 중요한 것은 젊음을 유지하는 가운데에 오래 사는 것을 되게 사람들이 좋아했다는 것이죠. 물론 유명한 배우가 연기를 잘해서 그런 인기도 있었겠지만 사람들의 어떤 그런 기대와 어떤 요구를 채워주는 어떤 작품이었기 때문에 그런 인기를 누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그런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인류에 있어서 어떤 그러한 존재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종종 듣습니다. 동안이라는 소리를.
네, 웃기려고 한 얘기고요. <laughs> 예, 딴 거보다는 제가 10년 전에 전도사 시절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는 그때랑 지금은 똑같다. 아, 그때부터 늙었구나 내가. <laughs> 어쨌든 이든 저든 간에 <laughs> 어쨌든 간에 변함이 없다는 얘기를 듣지만 사실상 변한 건 있죠. 그렇죠? 예, 저도 집에서 종종 지금 아이들과 이제 방학 기간이라서 많이 놀아주고 있는데 빨리 개학했으면 좋겠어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laughs> 애들이 빨리 학교를 가야 제가 조금이라도 체력적으로 좀 이제 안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영원하지 않다. 겉으로는 아이고 아직도 애기 피부시네요. <laughs> 세월이 비껴가시네요라고 하지만 우리가 내적으로는 그렇죠. 계속해서 우리가 늙어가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5장에 나타나는 아담의 족보도 분명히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적게는 777세, 많게는 969세를 살았습니다. 아담의 족보에 보게 되면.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다 죽었다는 거예요. 969세를 살아도 죽었다는 겁니다. 네. 오래 살아도 결국에는 무엇이 있는 거예요? 죽음입니다. 뭐 에녹이나 뭐 엘리야처럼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죽게 됩니다. 그것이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우리 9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으로 가보겠습니다. 9장 27절. 네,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 362페이지입니다. 9장 27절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두 가지 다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이 진리를 알려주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 이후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제대로 보더라도 우리가 이 세상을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육체적인 이 땅에서의 영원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고, 그 이후에는 무엇이 있다? 심판이 있다. 물론 심판이 끝이 아닙니다. 그렇죠? 심판 이후에 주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들에게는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도 출신의 분자생물학자인 벤키 라크마 슈리니는 자신의 저서에서, 저 책이 뭐냐면 우리는 왜 죽는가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 책에서 마지막에 이런 말로 끝을 냅니다. 거대한 노화과학 산업계가 죽음의 문제를 풀기까지 우리는 삶의 모든 아름다움을 최대한 누릴 수 있다. 그러나 그러다 떠날 때가 된다면 그 영원한 만찬에 참석한 것을 행운으로 여기며 기꺼이 일몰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학자는요, 죽어야 하는 어떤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인류는 노화를 연구하면서 영생을 계속해서 기대하면서 연구를 하면서 그러한 어떤 과학과 의학과 산업의 어떤 그러한 노력을 하지만 결국엔 죽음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거다라는 어느 것을 내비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뭐예요? 인생이 아름다울 수 있는 이유다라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의 삶이 의미가 있고 지금의 삶에 우리가 힘을 다하고 열정을 쏟아낼 수 있는 것은 결국 무엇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애착이 있는 것이죠. 우리 올림픽 이제 폐막을 했죠. 올림픽 경기의 꽃이 무엇이죠? 경기 중에 꽃이 마라톤입니다. 네. 아무리 오랜 코스를 풀코스를 뛰더라도 그 선수들이 그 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또 뭐 군인 얘기 또 하면 군인들이 뭐 천리다, 뭐 만리다, 뭐 행군을 하더라도 그 행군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천리든 만리든 간에 끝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언젠가는 이 군장을 벗어놓고 내가 드러누울 수 있는 목적지, 골인 지점이 있기 때문에 그 행군이, 그 마라톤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삶, 사도신경의 고백으로도 우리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죽음이 있다라는 사실로부터 그 영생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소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순인 것처럼 들리지만 이것은 바로 그 죽음 이후에 주어지는 영원한 삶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육체적인 영생, 이 땅에서 죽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는 이단의 그 교리와 그들의 어떤 주장들을 우리가 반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전도서 3장 11절 다시 가볼까요? 전도서 3장 11절. 전도서 3장 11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자, 모든 것을 지으셨습니다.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리고 무엇을 주셨어요? 영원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이게 그 죄로 인하여서 타락의 결과 변질된 것이죠. 영원을 사모해야 되는데 그 영원을 보지 못하고 그냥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우리가 혈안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타락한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우리가 측량할 수 없다. 다 헤아릴 수 없다, 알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볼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가운데에서든지 간에 말씀이 제공하는 것까지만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성경 말씀에 그러한 말이 없고 그렇게 우리에게 어떤 인도하심이 없는데 그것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단이죠. 그것이 맞다, 그것이 가능하다. 성경에서 전혀 그런 말이 없는데 그걸 주장하는 것을 우리들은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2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 우리 요한계시록 22장 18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22장 18절. 계시록. 네, 우리가 자주 찾아보는 말씀인데 한 번 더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가져야 할 중요한 자세를 알려주는 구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네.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사실은 결국에는 성경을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펼쳐서 봐야지만 우리가 이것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니까 이단이 그렇게 막 그 판을 칠 때에는 사실 그 당시에 어떤 우리 이 교회의 어떤 현주소가 뭐였냐면 성경을 덮어놓고 믿었어요. 무조건 믿어. 물론 이것이 필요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믿어야 되지만 사실은 우리가 정확하게 그 성경이 우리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 어디까지 가라고 하는지를 모르고서는 무조건 믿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광신도 맹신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은 확신을 가지고 성경을 분명히 우리가 들여다보고, 그래서 우리가 뭘 하는 거예요? 뭐 스펀지 바이블, BBQ 뭐 이런 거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 여기에 있었구나. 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깨닫는 시간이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그 성경을 기준으로 만든 채택한 교리서 중에 하나가 하이델베르크라고 했습니다. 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58번, 예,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서 무엇을 정리하냐면요, 지금도 내가 영원한 기쁨의 시작을 나의 마음 가운데서 경험하는 것과 같이 이 삶이 마쳐진 후에도 나는 그 누구의 눈도 본 일이 없고 그 누구의 귀도 들어본 일이 없고 그 어떤 인간의 마음으로도 상상하지 못할 그런 완전한 복됨, 즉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됨을 갖게 될 것이라는 위로를 나에게 줍니다. 뭐가요? 영원히 사는 것이. 여러분, 길게 얘기했지만 결국 이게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영생은 물리적인 오래, 오래, 오래 사는 것 또는 그냥 건강하게 좋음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닌 깨어진 문제가 해결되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깨어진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범죄의 결과, 창세기 3장에서 우리 타락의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없게 된 것이 인간의 비참의 시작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비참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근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내가 어디 뭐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면 됩니까? 높은 산에 올라간다고 되는 겁니까? 아니죠. 내가 철학을 해서 뭐 또 깊은 산 속에 들어가서 돌을 닦는다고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것이죠. 유일하게 그것을 가능케 하시는 한 분이 계시다고 성경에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의 십자가가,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가 하나님과 멀어진 그 간극을 메꾸는 다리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로 인하여서 끊어진 그 하나님과의 어떤 친밀한 교제가 회복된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기쁨, 그리고 그것이 영원함, 그것을 우리가 진정한 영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에서 보게 되면은 종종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겠다라는 식의 이런 노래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영원함이라는 것과 결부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찬양이라는 것이죠. 그냥 영원히 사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뭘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할 수 있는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역대상 16장으로 가볼까요? 역대상 16장. 네, 구약성경 역대상입니다. 16장 34절부터 36절까지만 보겠습니다. 계속 이게 찬양하는 것인데, 우리 구약성경 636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역대상 16장 34절부터 36절까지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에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나오죠. 영원함과 그 찬양함, 이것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찬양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들어주신다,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일방적인 외침이 아닌 거예요. 부르짖음이 아닌 거예요. 그냥 간절한 호소하는 게 아니에요. 들어주시니까 우리가 노래를 할 수 있고 그분의 아름다운, 그분의 어떤 영원하심과 완전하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건 뭐예요? 회복됐다는 거예요. 무엇이? 관계가 회복됐다는 거예요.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찬양을 할 수 있고 그것이 영원함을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생이라는 것은요, 결국 불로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도깨비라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별에서 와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하여서 주어지는 기쁨, 그것이 영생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영생은요, 나중에 죽어서 주어지는 어떤 그러한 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러면 이미 우리에게 무엇이 시작된 것입니까? 영원한 삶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분의 통치 가운데 그분의 주시는 그 기쁨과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요, 이미 그 영원의 삶에 우리들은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는 것입니다. 주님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영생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권세가 주어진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지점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그저 소망이 없다, 그냥 이 세상을 사는 것의 의미를 모를 때에는 그렇게 살아가더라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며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한다면 삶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어떤 삶의 어떤 갑자기 내가 가난함에서 갑자기 부유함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물질적인 어떤 풍요로움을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영이 그 주님이 주시는 무한하신 그 은혜와 기쁨으로 인하여서 풍성한 그 기쁨을 누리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기쁨이 있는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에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죽는 것도 나에게 유익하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 가운데 있어서도 그런 열정이 있지만 죽더라도 괜찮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있음에 대한 고백을 하는 것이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을 고백하는 어떤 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가 경험한 자의 삶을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지 요한 1서로 가보겠습니다. 요한 1서 5장입니다. 네, 1절부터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clears throat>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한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그러니까 영생을 경험하고 그 맛을 본 사람에게는 바로 이러한 열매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가운데에 계속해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보여주고 경험하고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 사랑을 여러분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주어진 삶 가운데 분명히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또 성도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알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아는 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실로부터 지금의 나의 삶 가운데 마주하는 많은 그런 이들에게 그러한 복된 삶에 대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앞으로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자로서 또 사도신경의 그 의미를 아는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나타내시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냄으로써 나는 믿습니다. 그 고백이 영원히 고백될 수 있도록, 그 영원히 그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앞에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